네, 곰목장입니다. 소화신산 입구 곰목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곰목장에 입장권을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이게 또, 이 비싼 건데, 어, 비싼 건데, 자, 이 곰 마크 킹, 예, 들어갑니다.
곰 있는 거요?
곰목장 입장권 매 당일 일 회용이다, 이죠. 예. 야, 이 비가 오네. 하나만 쓸까? 자, 이, 어, 곰 소리가 난다. 아, 곰 소리가 나네. 아, 뭐, 콩닥콩닥 그러기도 하고. 야, 이거 곰 있나? 한번 봅시다.
어,
어? 이거 곰 새끼들이야. 야, 개들진 않나? 이 곰 새끼들이에요, 지금. 오. 야, 이거 곰 아마 새끼들이라서 괜찮는데 큰 곰은 진짜 무섭겠다.
주먹에
예? 큰 곰 한 거 봐, 큰 곰. 야, 여기는 큰 곰이 뭐야? 집이 우리가 커 보이는데, 야, 아, 여기는 큰 곰이네. 아우, 이야, 이야, 야, 곰들이야. 오우.
좀 많이 먹어도 새끼를 좀 줘야지.
야,
저 딱, 안, 지금 딱 섰다, 여기 지금 달라고.
아, 아까 그
서열이 제가 높은가 봐.
아, 서열이 있는 모양이네.
얘는 올라갔지, 밑에 지금.
밑에, 쫄따구는 밑에 있고, 어, 높은 친구는 위에,
어, 서열대로.
곰하고 과자 같은 거 이런 거 하는 것 같아.
엄마야? 아니, 왜 얘는 왜 안 먹어?
어, 곰 먹는 거를 갖다가 여기에 파는가 봐.
응, 그 사과하고 이런.
그, 음, 음.
쟤 좀 봐, 눈 봐봐. 어, 얘 좀 봐.
아, 곰의 제왕이네.
음,
곰의 제왕. 제가 딱 왕자 자리에 앉아서 그냥 딱 폼을 잡고 있네.
미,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봐.
어제 아까 그 새도 봐. 다 자기
아, 아, 이거 뭐.
어디서 이렇게 소리가.
요 입구에 밑에서. 자, 이쪽으로 가보자.
어머,
곰 또 서, 서열이 있는데, 자, 다음 곰을 보도록 하자. 곰무리가 크네. 이거, 이거 같은 거야. 아까 방금 본 거. 이제 이 곰 말고, 저, 여기 철망이, 저, 저기 철조망이 있는데.
여보.
아, 여, 야, 봅시다. 야, 야, 여, 여기는 아주 곰들이 넓은데. 아, 이 곰이 많네. 아우, 촬영 좀 해야 돼. 아, 이 맛에. 야, 이 곰이 많네.
야, 자, 자, 곰이 폼을 잡네, 저게. 서퍼쭉 성곰도 있다, 야. 야, 야, 저, 저, 아, 저런다. 인사, 인사한다, 인사. 저 봐라, 인사해. 손도 흔들고. 야, 신기한 곰이네, 저거요. 야, 하늘 쳐다보고 짖기도 하고, 야, 고개도 숙이고.
어머, 쟤도 옆에도 앉아 있어.
어, 어, 그러네.
던져 달라고.
전부 다 뭘 달라고 전부 다 그러네.
어머, 어머, 어머.
손으로, 손으로 전부.
오, 야.
아, 여기도 그 밑에도 달라고.
어, 다 고개를 들고 달라고 손을 던지라, 던지라고.
어, 제스처를 하네.
음,
던지라고 받을게.
음.
어머어머, 얘 좀 봐, 얘 좀 봐.
아, 받을게. 어, 딱 서갖고, 기대갖고.
어. 아, 저 받아 먹네, 그대로.
어, 어.
저, 어?
잘 받아먹.
거 보라고. 자, 곰 줘볼게. 자, 에이, 받아라. 아, 이거 안 되네. 자! 아, 이거 내가 씨, 안 먹네, 저는. 이거 맛이 없는가 봐.
뭐 드렸? 아, 뭐 봤, 봤어.
먹어, 주, 주워 먹기는 주워 먹는데, 어이구, 어이구, 천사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얘가, 얘가 제일 폼나네, 여기에 서갖고.
예, 얘가 대빵인가 봐, 쟤랑.
아, 그냥 뭐, 봉판에 딱 자리 잡고는 미끄럼틀 밑에서 그냥, 이야, 이거.
어, 아, 어머, 제가 어머, 사람 같아.
손으로 잡고, 손, 손으로.
어머, 웬일이야.
야, 저 사람 같아, 저 보이노.
조이 같아.
어, 서가 있으니까 사람 같아, 이게, 곰이. 어, 번쩍 서니까.
여기 조금 가고 밑에는 다 굽다, 그지?
야, 신기하네.
와, 얘는 완전 혼자야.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달라, 달라, 감사.
감사합니다.
아리가도, 아리가도.
와, 쟤는 완전 선수야.
빨리 던지래. 빨리 던져.
감사, 감사해.
아, 딴 데, 딴 데. 이건 우리를 가다 놨다. 이건 안 보고. 이쪽.
요, 요,
야, 이거 또 서가 있다, 이거 서가 있다. 어, 이거 제가 서가 있다. 저 봐라, 저 서가 있다. 저, 아, 뻗쭉 섰잖아, 사람처럼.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 사람이 저 뻗쭉 서니까. 저게 동물이라고 할 수 있나? 이야.
요, 요도 새.
얘는 뭐 먹는다고 그러니까.
음. 여기
음, 여도 섰네? 이야, 폼 난다.
쟁쟁 hello
손도, 손도 흔들고. Hello?
hello.
Hello? 먹을 거 달라 이거죠? Give me. 아, 갑시다. 밑에. 밑에, 밑에 또 저, 아, 다가?
그거는 그 여기 아 저게 있어.
이거는, 저 밑에 여기만 보고. 어, 이거도 곰 새끼야?
어우, 더 크다.
이거도 곰 조금만 청년쯤 되는 모양이다. 이제 이십 대. 이 어린 곰이 아니고, 저는 한 청장년 정도. 아까 저기는 완전히 고참들이고,
똥 싸는 거 봐. 아이 더러워 죽겠네.
먹었으니까 사야지 어떡하나. 물로 다 씻어내야지. 이 밑에도 가보자. 밑으로.
밑에 또 있네.
밑에 한 군데 더 있어요. 어. 특별 관, 관찰실이네, 이쪽은. 이게 뭐 또 문제가 있는 곰도 있는 거야, 여기는. 아, 여기 있다, 여기. 아, 요, 얘들은 조금 어린 애들이나.
어리기는 더 크구만. 뭐 돌라고 그러네.
야, 섰다. 아, 아, 어, 저 부쩍부쩍 섰다 달라고.
아무것도 없어. 미안해.
야, 이 뭐 내가 먹을 걸 안 갖고 왔어. 줄 수가 없네. 아. 자, 특별 관찰실로 가봅시다. 여기 관찰실. 이쪽으로 와봐. 특별 관찰실. 여기 뭐가 있는가 하면 출입놀이, 출입이노래 있고, 아, 여기 특별 관찰실. 스페셜. 스페셜 관리실. 특별 관찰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특별 관찰실이 뭔데? 아, 이게 뭐, 먹는 거구나. 아, 여기 사람들이 줄 서 있네. 아, 아이고, 곰이 크다, 이게. 아이고, 어, 이거, 이거 되게 크네. 어. 얘는 못 먹겠다. 이 창문이 있었어. 어, 자, 이 안으로 들어가 보자. 야, 야, 아이고. 아이, 아이고, 아이고. 몸이 엄청 크네. 어, 너무 크다, 그죠? 여기, 이거 소리 내네. 아이고, 이거 되게 크네. 곰이 소리도 막 내는 것 같아.
어. 이 전부 이쪽으로 들다보고 있네, 얘들이. 아, 사료를, 요 구멍으로 이어줘야 되면 사료 구멍이 있네. 먹을 걸 여기로 이어주라, 이거지. 자, 특별, 특, 특별 관찰을 했으니까 이제 나갑시다. 아, 얘는 먹고 싶어가 배고파가 그래. 아. 야, 이 애들을 좋아하겠는데. 어른들보다. 예. 이제 뭐,
이제 가자.
이제는 다 본 것 같아. 어, 더 볼 거 다 본 거고. 저기 철, 철망 있는데, 이제 곰들이 아까 저 우측에 철망 저 있잖아요. 철망 속에 곰들이 저기 있어. 야, 냄새가 지독하네.
응.
음, 냄새가.
날씨가 이러니까 더
음, 비가 오니까 다시. 쟤는 왜 소리 지르냐? 전부 고개만 내밀고 입만 갖다 주둥, 주둥이만 다 내밀고 있. 야, 얘는 무섭게 생겼다. 그지? 음. 이거 발을 내놓고 있네, 발을. 안녕하시오? 안녕하시오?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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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눈빛이 보니까 눈을 마주쳐. 소리 지른다. 여기는 뭐야? 어? 박제야? 아, 여우.
여우는 아닌 것 같아.
여우, 여우. 야, 여우들. 여우 귀엽다, 귀엽다.
여우예요? 너구리
여우래.
아, 너구리?
아니에요?
어?
꼬리가 감춰져 있어.
글쎄.
꼬리가 없어서
이거 뭐 이름을 안 써놨어.
아니야, 감춰져 있어.
여우 종류 같은데.
여우, 여우, 여우하고 곰이라 그랬거든.
한국말로 하나 써놓으면 필요도 있는데.
어, 그렇죠. 여우는 맞아. 여우 맞는데
여우 맞아요?
생긴 건 여우예요.
종류가 많아, 여우도.
예.
여우도
이렇게 뚱뚱해?
어, 종류가 많아.
여우는 해도 꼬리를 보면 알아.
여기 꼬리 감췄어.
아니, 꼬리가 탐스럽지.
그래, 근데 꼬리를 감추고 있어.
얘들 여우냐? 어.
약간 여우 같기도 해.
네, 여우 맞을 거예요.
저, 저게 여우 같아. 약간 뾰족하잖아.
같은 애인데
아, 여우.
어, 뾰족해. 여우 맞나 봐.
알 수가 없.
자, 갑시다.
너구리는 약간 동글동글.
여기도 뭐 음식을 줘야 되는마. 야, 수고할게. 자, 저 구경을 다 했습니다.
소와신산의 곰목장입니다. 소와신산의 곰목장. 예, 소와신사 곰목장이라고 어, 마크가 있습니다. 예. 곰신사도 있고. <laughs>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마크를 제일 마지막으로 웰컴 홋카이도 소와신사. 아, 이 마크가 있네요. 아, 소와신사 마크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촬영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